네, 저는 태윤쌤을 만난 건 3년 전입니다. 그래서 대학교 때 와서 토익을 먼저 배우려고 선생님을 배웠어요. 그러다가 이제 3년이 지난 후에 스피킹을 하고 싶어서 선생님을 다시 찾아뵈었는데, 저는 항상 외국인을 만나면 두려움이 있고 또한 짧은 기간 동안 호주를 갔다 온 적이 있는데 참 거기서 고생이 많았어요. 그래서 선생님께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다음에 상담을 하고 그다음에 여러 언니들과 함께 스터디를 시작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 할리스 카페에서 시작하였는데요. 6개월이 지났어요. 처음에는 한 달 동안은 기본 표현을 계속 반복해서 외웁니다. 그리고 이것이 저에게 입에 익숙해지면은 나중에 영어를 하는 데 있어서도 한국말로 직역하는 거랑은 또 다르게 또 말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었어요. 또한 매주 가지고 오시는 다른 스크립트를 통하여서 그 주제에 해당하게 또 상상력을 더하여서 말할 수 있는 저의 모습에 대해서 보람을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지금은 외국인들을 만나면 또 편하게 말할 수 있고 또한 제 생각을 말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큰 메리트를 봅니다.